300점이다.
아, 싫은데.
야.
아, 자리야, 젠.
뭐. 아이요.
안녕하세요.
집으로 무사히 돌아가자.
여기 왜 막혀져?
안녕하세요.
뭐야 이거?
아, 힐 플리즈.
상대 로도. 뭐야 얘들아.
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야, 정크 때문에 너무 아프다.
라인 로드 재웠다. 야, 왼쪽 둔피, 오른쪽 둔피, 오른쪽 둔피. 둔필벤, 둔필벤, 둔필벤. 둔피 딸피, 둔피 딸피. 둔피 컷. 왜 안 죽어, 저거 왜 안 죽어? 우와, 미친.
아, 정크.
야, 뭐야, 재워놨어. 돌진 박아버려.
나 죽는다.
다시 모여, 모여.
아, 저 겐지였어? 모이라가 아니고? 아, 위도 개잘싸.
이거 겐지가 정크 모아야 돼.
지금은 안 돼.
아!
아, 서열정리 하니까 당해버렸는데?
서열정리.
콩.
에바야.
야, 무섭다. 빠지자. 너무 무섭다.
정? 이렇게 잘리면 안 돼, 진짜.
괜찮아. 그 정도는.
야, 방벽 상태가? 야, 필 들어가서.
정크 때문에 어쩔 수 없는데, 이거.
앵무하늘 좀.
야, 위메 위치 좀 말해봐.
위 정면에서 그냥. 형, 이제 빼도 됐어.
아, 진짜 위메.
타이어 푸심.
걱정마. 이 행님이 잘해 해줄 테니까.
야, 겐지 빼봐, 겐지 빼봐. 맞지 말고.
행님은 남들과는 다르게 궁에 빨리 죽는다고.
겐지 빼라고! 스킬 빼지 말고 겐지 빼봐.
하늘이보다 내가 방벽 관리를 더 잘한다고.
뭐라고?
야, 가자.
뭔 방벽 관리?
너도
그 방벽하고 이 라인 방벽하고 같냐?
나 잔다.
로드풍 미안해.
야, 밀려서 힐을 못 줘, 거기.
안돼, 도갱아.
나, 잠깐만.
야, 나 궁 있어. 들어. 아.
아, 안 보여. 자리야, 자리 안 보여, 자리 안 보여.
I want heal.
자리 2층 올라와. 으아, 끌렸다, 미친. 야, 정 재웠다이. 나이스.
와!
야, 아, 궁각 보고 가, 그냥.
아, 뭐야.
야, 가지마, 가지마. 용검 가지마, 용검 가지마. 아껴, 아껴. 바로 들어가. 야, 거점 들어가, 거점 들어가, 거점 들어가.
<laughs>
야, 뒤에 위도 있는 거 알고 있고.
아, 이 맛에 라인 하는 거라고. <laughs>
뒤에 위도 있는 거 알아라. 뒤에 위도 있는 거 알아라.
아!
이건 그냥 밀겠는데? 오케이.
아, 이 맛에 라인 하는 거라고, 하늘아.
야, 겐지 죽여, 겐지 죽여.
아파, 아파, 아파. 미안해, 아, 미안해.
야, 폭탄 조심해라.
잠깐 막아줄게, 얘들아.
야, 겐지 안 보여, 겐지 안 보여. 너 뭐야?
뭐야.
막는다네!
힐 좀.
우리가 힐량이 딸려요, 님들. 알고 있죠?
아, 나.
다시 가자. 얘네 이렇게 앞에까지 가서 막아야 돼.
야, 나 장전장
얘네 바보야.
궁 썼다? 야, 다 모았다, 야, 다 모았다.
기다려봐.
아!
자,
차!
자.
나이스! 밀어, 밀어, 밀어. 아, 한조 형 미안해.
한조영 어딘?
몰라. 겐지까지 있어.
야, 한조 왼쪽에 있다.
심하다 형제야. 근데 얘네 라인궁 같은 거 잘 못 막아.
한조 컷, 한조 컷, 한조 컷.
막을 수가 없어. 조합 자체가. 그러니까 한 번에 뚫리게 돼, 궁 한 번으로. 아파요.
라인 궁 채우면 말해.
나 궁 있어.
겐지 실패, 겐지 실패. 잠만. 2대1이야. 이건 아니지.
장 밀었네. 이거 나만 안 뺄게.
아, 아파.
야, 겐지 일로와, 겐지 일로와.
방벽, 나 방벽 없어.
정크 실패, 정크 실패. 나이스, 나이스.
야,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겐지 봐줘, 겐지 봐줘.
맥크리. 맥크리.
어디, 어디, 맥크리, 어디, 맥크리, 어디.
오른쪽 2층 맥크리, 오른쪽 2층, 오른쪽 2층!
봤어, 봤어.
2층 봐줘.
컷, 컷.
나이스. 한 번 뚫리니까 바로 뚫리는. 상대 라인 나왔다. 앞에 나 궁이 있기 때문에
서열 정리해야지.
화물부터 차근차근 밉시다.
야, 뒤에 겐지 있다.
나 궁 간다.
1점.
자리야궁? 오케이, 자리야궁부터.
야, 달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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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벤.
막았어.
야, 겐지 재웠어. 왼쪽 겐지 재웠어. 깨우지 마, 깨우지 마. 나누다, 깨우지 마, 깨우지 마.
화물부터 밀어.
하나, 둘, 고고싱.
오히려 실패인데.
아!
야, 겐지 1벤, 겐지 1벤, 겐지 1벤.
겐지 컷!
나이스.
나 1점, 나 1점. 나이스.
와, 그걸 막았네.
나이스.
뭐야. 이게 왜 옆으로 가.
야.
아.
아, 한 번 뚫리니까 바로 고속도로. <laughs>
<laughs> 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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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건 뭐야, 왜 로드야. <laughs> 얼마나 잘 끄는지 뭐가, 나도 부금 좀 틀젠.
아, 배치 언제 끝나? 아, 진짜.
언젠간 끝나겠지.
아,
너무 오래 걸려.
틀젠 부금.
그럼 하지마. 하지 말라는 건 아니고.
에반데.
아, 잘 안 돼.
아, 여기 못 올라가? 젠장.
덩크 나왔다.
더.
안기머리.
막았어.
야, 아, 저 부셔야지.
크랩 빠짐.
야, 파라에 있는데?
야, 파라 나왔다.
야, 파라 정크 빼야 돼, 이거.
1점. 나이스.
정크 지금 바로 가야 돼.
야, 방벽 누가?
나 에너지 100.
방벽 누가?
바라볼 거.
아!
아, 루시 딸피였지만.
야, 뒤 로드, 뒤 로드!
뭐야?
파라 정면,
왔지?
야, 정크 빼, 정크 빼, 정크 빼.
파라 정면.
야,
맥크리 할게, 맥크리.
루시우, 실피. 아, 파라. 방벽 좀 뺄게.
야, 뒤에 로드 있거든? 아까부터.
어?
뒤에 로드 있어, 아까부터.
루시우. 아, 힐 좀. 힐 좀.
1점, I want it.
아이고.
아, 폭딜.
정신이 없어, 뒤에 로드 있고.
나이스.
존나 폭딜이야.
야, 뒤에 로드, 뒤에 로드, 뒤에 로드. 로드 갈고리 없다, 로드 갈고리 없어, 뒤에.
나이스.
잠깐만, 웨인이 기다려. 웨인이 일로 와, 아이고.
안 그래도 궁 썼어?
로드컷, 로드컷.
야, 파라 간다, 거기 파라 간다.
파라 안 보여, 파라 안 보여, 레시아.
야, 우리 뒤에 좀만 빼봐.
기도 궁 썼어.
우리 메이가 없어, 지금. 빼야 돼, 이거. 라인 빼, 라인 빼, 라인 빼, 라인 빼.
파라 한 대.
정크 실피, 정크 실피.
야.
아, 궁 있어.
정크 재웠다, 정크 재웠다.
파라 왼쪽, 파라 왼쪽, 파라 왼쪽.
야, 파라 완피, 파라 완피.
파라 어딨어? 안 보여.
파라 그거 뭐냐. 놀이기구 있어, 놀이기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쪽, 용조심, 용조심.
나 1점, 1점.
아.
파라 뒤, 파라 뒤, 파라 뒤, 파라 뒤.
거점에서 막아, 거점에서.
우리 필립 빼요, 우리 필립 빼요.
거점에서 막자.
야, 위도 왼쪽 2층, 위도 왼쪽 2층.
칸 조심. 칸 돌아온다.
위도우 실피, 위도우 실피. 두 대 맞췄어.
파이어,
막았어. 궁 있어, 힐. 근데 들어와야 돼. 위메 좀 봐줘.
로드 잔다, 로드 잔다.
야, 모았다. 애들 다 모았다.
정크 딸피, 정크 딸피. 야, 파라 완피. 야, 나왔다. 야, 올리가 어디가.
주력 온 순간 바로 그냥.
나 죽었다.
야, 루시우 온다, 루시우.
안 죽었네. 응, 죽었네.
아, 죽었어. 힐 좀.
야, 라인 빼, 라인 빼, 라인 빼, 라인 빼. 쭉 빼, 라인 쭉 빼, 라인 쭉 빼.
거점에서 막을 거야. 거점으로 와.
루시우 컷, 루시우 컷.
다 거점으로 와.
야, 위도, 야, 위도 조심, 위도 조심.
메인님 빼, 메인님 빼, 메인님 빼, 메인님 빼.
파라 반피, 파라 헤드 한 대 땄어.
거점으로.
파라 실피.
메인님 궁 쓸 게 아니고 빼야 돼, 이거.
파라 컷, 파라 컷.
거점에서 막아, 거점에서.
파라 컷이야, 파라 컷이야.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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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뒤로.
아, 나 피 없다. 버텨라, 앞에서 버텨라. 나 피 없다. 나 피 채우게. 아이고, 뒤졌다.
좀만
빼야돼, 빼야돼,
메인님
버텨봐, 좀만 버텨봐.
빼야돼.
나 있어.
좀만 버텨봐, 메인님 좀만 버텨봐.
버틸 수 있?
나 가고 있어.
좀만, 좀만, 좀만.
메인님 바퀴 들어갈 수 있어. 아이고, 오자마자 죽네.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아직 안 빼도 돼, 아직 안 빼도 돼. 최대한 와봐, 최대한 와봐.
할 수 있어.
아, 빼야 돼, 이건. <laughs> 빼요.
해커 없어.
야, 메이 빼요, 메이 빼요, 빼요, 빼요. 힐 줄게.
우리 궁 있으니까 괜찮아, 자리하고.
나노 50%.
다이 났어.
너무했나?
정면에 위도우.
메인이 뭐해?
막았어.
고에너지,
아, 배팅 치고 있었구나.
나이스.
루슈 컷.
방벽 없어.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나이스.
에너지 100. 야, 가자, 야, 가자, 가자. 한조 컷, 한조 컷.
어, 뭐야. 나이스.
들어가, 빨리, 빨리 치고 들어와, 빨리. 압박해.
뒤에 파라.
파라 어딨어, 파라.
뒤에.
파라 오른쪽에.
나 힐 좀. 야, 로독 돈다, 로독 돈다.
자기.
로드 2층에, 로드 2층에. 차례 일로와.
2층에 왔어, 로독.
어머, 파라.
로독 거슬린다.
도둑 2층에 계속 있어.
나 힐 좀.
파라 정면 위에. 방벽 좀 내릴게.
애들 다 모았다.
버텨, 버텨, 버텨.
한조궁.
나이스, 나이스.
로독 좀. 뒤에 로독 잡고 갈까?
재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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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웠어. 야, 파라 뒤에 있다, 파라 뒤에 있다.
나이스.
야, 파라 가는 거 봐요.
궁 써네? 아, 궁을 쓰네.
로독 컷, 로독 컷. 로독 공 뺐어.
젠장 어디가? 야, 파라 뒤에 있어, 파라 뒤에 있어.
뭐야?
에너지 100.
컷, 겐지 컷.
파라 뒤에, 파라 뒤에, 포화 좀, 포화 조심.
나이스. 녹여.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개좋다, 고에너지.
압박해.
야, 라인 들었다.
라인 나왔네. 이거 막턴이야, 근데.
젠장이 나 힐 좀 줘봐, 오른쪽에.
<laughs> 왜 인사해.
나 힐 좀 줘, 아나.
뭐야?
안 기머리 알고 있었지롱.
아나 힐 좀 쓰라고. 야, 뭐 재워놨다.
야, 궁 써, 야, 궁 써.
라인 빼!
빠져, 빠져.
아니야, 빼지마.
아, 저 사람 없어.
아, 맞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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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빼, 라인 빼.
라인 컷, 라인 컷.
뭔가 저 자고 있는 거 죽은 건 줄로.
파란.
어디 가나? 오우, 야.
한조 반피.
뭐야, 뒤에, 야, 뒤에 포, 뒤에 포. 오케이, 깜놀했네, 진짜.
좋아. 파라컷, 파라컷, 파라컷.
만 잘 막으면 되거든.
맞아.
이거 한 대리 궁에 맞춰서 다 들어가, 오케이? 상대 라인 궁 있어.
가는 중, 가는 중.
루시우 반피.
뒤 높게, 뒤 높게.
에너지백, 에너지백.
야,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모았다, 모았다. 애들 모았다.
아, 할 수 있어. 들어가. 상대 라인 궁 있어.
야, 루시우 개딸피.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라인 궁 있어.
루시우 한 대, 루시우 한 대, 루시우 한 대.
아, 애들 존나 안 죽어.
라인 죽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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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루시컷, 루시컷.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고.
나이스.
나이스.
빰.
아, 개 힘들어. 아, 힘들다.
아, 이게 왜 니 파티냐. 빨리 나가. 빨리. 안 나가면 내가 그룹에서 당할 거.
잠깐. 아, 나 한 번만 봅시다.
아니, 뒤는.
이거 한 번만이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아, 이건 잘했네, 근데.
어깨 봐.
뭐야, 이거.
<laughs>
나 이런 일 있었는지 기억 못하고 있었는데.
아, 개웃기네.
1300대 되세요.
어, 뭐야. 나 백지 끝났네?
와, 힐 밴 대박. 힐 밴 들어갔구나, 근데.
끝났구나, 나.